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자, 차량은 쏘렌토R 모델이고요. 네, 내비 백화 때문에 오셨습니다. 아우, 되게 심하게 백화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자, 지금 일단 라디오 화면 그렇고요. 모니터 자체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모든 화면에 보여지는 것들이 다 이런 식으로 뿌옇게 보이게 되죠. 후방 넣어도 후방 카메라도 제대로 안 보이고 거의 기능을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수리 가능하고요. 탈거해서 내부 보드 뒤쪽에 부품들을 새 걸로 싹 교환하면 다시 깨끗하게 작동이 됩니다. 수리 끝내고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네, 쏘렌토R 모니터 수리 모두 끝났어요. 굉장히 깔끔하게 색감 나오고 있죠. 약간 기아차들 이런 붉은 톤 제품 이제 화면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현위치 내비게이션도 원래 색상들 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네, 카메라 화면 괜찮게 나오고 있어서 이런 식으로 카메라 교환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이제 오래되면은 현대 기아차들 이 사용했던 요 디스플레이 패널들이 문제가 좀 생깁니다. 화면이 뿌옇게 되는 그 증상들인데 수리가 다 가능해요. 모니터 뒤쪽에 이제 보드를 수리하면 다시 정상으로 돌릴 수가 있고요. 탈거해서 보내주셔도 되긴 하는데 이게 탈거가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직접 오시면 제일 좋고요. 또 오시기 어려운 분들은 떼서 보내주시면 모니터 보내주셔야 돼요. 네, 저희가 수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동 식합창후 구호구에서 진짜 생활.